경찰서에서 전화 왔는데 출석 여부야. 믿어도 되나?
전화만으로는 신뢰하기 어려워. 꼭 공식 번호로 재확인 필수.
통화했는데 담당자가 연락처 안 알려줘. 이상하지?
그건 좀 이상해. 조심해야 해. 공식 출처가 아닐 수 있으니 재확인해야 해.
만약 계속 연락 안 하면?
피의자면 체포영장 가능성 있으니 빨리 대응하길.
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을까?
자세한 내용 물어보고 변호사 상담 권장.